<laughs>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<laughs> 다솜아, 아무도 없다, 맞지? 다솜이 세상이네. 그네? 그네 탈 거야? 장갑 잘 끼고 있네. 귀여운 손. 어, 모자도 잘 쓰고 있네. 착하네. 아. 열매 따는 건 안 돼. 장갑 껴서 안 돼. 알겠지? 그네 타자, 그네. <gasps> 우와, 엄마 그네 타야지. 그네. 슈! 그네 탈까?
네.
알았어, 올려줄게. 어, 별이 있어? 별. 어, 나무네. 어, 맞아. 하늘이네. 깜깜해서 안 보인다, 그치? <gasps> 어, 열매는 안 돼. 지금 열매 따는 거 안 돼. 우와. 이야! <laughs> 이제 잘하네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안 돼. 열매는 안 된다니까. 열매 없어, 이제. 열매 아야 해. 없지? 이제 없잖아.
응.
어, 없어졌네. 또 미끄럼틀 슝 하자. 미끄럼틀 슝. 퐁퐁 탈 거야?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퐁퐁. 엄마 먼저 탄다. 엄마 먼저 탄다. 장갑 끼고 못 줍는데?
응.
주웠어? 대단하다, 너. 응. 꽃, 꽃. 무궁화 꽃이네. 어, 맞아. 무궁화 꽃. 돌은 버려. 돌 버렸어? 버렸어?